스킬이라고 부르는 원형톱, 원형 톱날 끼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안전 커버가 있고요. 레버를 밀면 안전 커버가 열립니다. 육각 렌치가 필요하고요. 제품 어딘가에 꼭 끼워져 있으니까 잘 찾아보시면 되고요. 스토퍼를 꾹 누른 상태에서 볼트를 풀어야 하고요. 스토퍼를 누르지 않으면 풀리지 않고 계속 헛돌기만 합니다. 스토퍼를 누른 상태에서 풀기, 볼트를 제거하고 만조도 제거해주고요. 톱날의 방향이 그려져 있고요. 기계에도 방향이 그려져 있기 때문에 꼭 같은 방향으로 끼워주세요. 안전 커버를 열고 톱날을 끼우고 만조 끼우고 볼트 끼우고 스토퍼를 누른 상태에서 육각 렌치로 세게 조여주면 앞쪽으로 밀어주면 더 힘이 잘 들어가고요. 톱날 장착 완료. 참 쉽죠? 원형톱으로 판재를 재단하는 방법. 정확하게 수직으로 재단되도록 양쪽에 점을 찍어주고 선을 반듯하게 그어줍니다. 원형톱 끝부분 0이라고 적힌 원점과 선을 맞춰서 그대로 천천히 앞으로 밀어주고요. 선은 살려서 재단해야 정확한 치수가 나옵니다. 깔끔하게 잘렸죠? 정확하죠? 더욱 정확하게 직선으로 재단하는 방법. 먼저 톱날부터 베이스판 끝부분 길이를 측정하고 770mm로 재단해 볼 건데 770에서 113을 빼준 부분에 표시를 해주고요. 이번에도 양쪽 끝부분에 점을 다 찍어주고 가이드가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해줍니다. 그대로 가이드에 대고 원형톱을 밀어주면 깔끔하게 재단이 됩니다. 끝부분까지 끝까지 밀어줘야 합니다. 깔끔하게 반듯하게 재단되었죠. 770 정확하죠? 원형톱 사면 대부분 톱날 한 개씩은 포함되어 있죠. 스탠리 24날짜리 톱날로 재단해 보겠습니다. 원형톱은 매우 위험합니다. 안전제일 천천히 밀어주세요. 목재가 다 일어나 버렸네요. 이발이 났다라고 하는데 뜯긴 자국들이 여러 군데 보이죠? 아우, 역시 공짜는 별로네요. 우진 초경 7인치 목재용 톱날이고요. 60날입니다. 훨씬 날이 촘촘하고 많죠. 날수가 많아야 깔끔하게 재단됩니다. 스탠리는 24날, 우진 초경 60날. 너무 차이나네. 우진 초경날로 재단해 보겠습니다. 가이드에 대고 천천히 밀어주세요. 과연 차이가 있을까? 확실한 차이가 있네요. 깔끔하게 재단됐죠. 역시 톱날은 made in Korea 우진 초경.
크레그 crosscut 제품이고요. 톱 가이드입니다. 최대 200mm까지 재단 가능하고 crosscut에 내장되어 있는 기다란 막대기로 원형톱과 플레이트 간격을 측정하고 그대로 고정해줍니다. 엄지로 밀었을 때 길이가 톱날과 플레이트의 간격이고요. 다양한 톱에 사용 가능하고 엄지로 민 상태에서 재단하고자 하는 선에 맞춰주고, 재단할 때는 검정 막대기가 안으로 들어가야 하고, 이 상태에서 가이드가 움직이지 않도록 잘 잡아주고 그대로 원형톱을 천천히 밀어주면 정확하게 재단이 됩니다. 엄지로 밀어서 재단선에 맞춰주고 재단할 때는 검정 막대기 넣어주고 그대로 재단. 참 쉽죠? 45도 재단도 가능하고요. 45도 부분에도 별도의 검정 막대기가 있고, 재단하고자 하는 선에 맞춰주고 가이드가 움직이지 않도록 잘 잡아주고 그대로 원형톱으로 재단하면 45도 재단도 완성! 목재 재단 참 쉽죠? 웍스 5.5인치 원형톱입니다. 배터리 미포함 베어 툴이고요. 5.5인치 톱날 1개 포함되어 있고 육각 렌치는 이쪽에 있고요. 스토퍼를 누른 상태에서 돌려줘야 풀립니다. 스토퍼 꾹 누른 상태에서 풀기. 잠금 볼트 풀어주고 만조 1개 빼주고 기계에 표시된 화살표 방향과 톱날 방향 맞게 넣어주시고요. 다시 만조 1개 넣고 잠금 볼트 잠가주고 스토퍼를 누른 상태에서 꽉 조여주세요. 배터리를 꽂아주고 빨간색 안전 버튼이 있고 그냥 레버를 누르면 작동하지 않고요. 빨간 안전핀과 동시에 눌러주면 톱날이 회전합니다. 6900rpm, 51mm 두께까지 재단 가능하고요. 원형톱은 안전이 제일 중요합니다. 사용해보니까 톱날 사이즈가 작아서 훨씬 더 안전하고요. 한 손에 딱 잡히는 그립감, 훨씬 안전하게 재단할 수 있어서 우리 완초님들께서 사용하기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원형톱 가이드를 만들어 볼게요. 먼저 긴 목재 두 장을 준비하고 서로 연결해 줍니다. 그리고 원형톱으로 한번 쓱 잘라줍니다. 원형톱을 사용할 땐 항상 안전제일. 천천히 밀어주시고요. 원형톱 가이드 완성. 재단하고자 하는 치수에 선을 그어주고 원형톱 가이드를 선에 맞춰 올려줍니다. 원형톱 가이드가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해주고요. 그리고 원형톱을 밀어주면 원형톱 가이드를 따라 그대로 정확하게 직선으로 재단됩니다. 주의사항은 시작할 때 안전커버를 연 상태에서 원형톱 가이드 위에 올려주시고요. 반듯하게 정확하게 재단되었죠. 비싼 돈 주고 원형톱 가이드 살 필요 없겠죠.